안녕하세요. 현장에서 들려주는 땅 이야기 오픈마인드입니다. 오늘 제가 현장에서 촬영하는 곳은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의 최대 수혜지, 바로 안성맞춤 아이씨가 생기는 곳으로 이동 중에 있습니다. 지금 현재 바깥에서 이렇게 보면은 차가 굉장히 많이 달리고 있습니다. 이 바깥으로 다니는 이 차들이 어, 삼십팔 번 국도, 그러니까 평택에서부터 시작해 가지고요 안성까지, 그리고 장호원으로 이어지는 삼십팔 번 국도인데요. 이곳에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가 지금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네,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 만들어지는 곳에 보면 내방리에 요 보이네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공사도 굉장히 많이 지금 하고 있고요. 교각도 지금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곳이 바로 내방리에 안성맞춤 아이씨가 만들어집니다. 안성에 네 개의 아이씨가 생기는데 가장 중심이 되는 안성맞춤 아이씨. 왜 제가 가장 중심이 되냐고 말씀드릴 수 있냐면, 바로 이곳에 안성맞춤 아이씨가 세워지면서 이곳으로 안성 시내 쪽이나 종합운동장으로 빠지는 그런 교차가 되는 아이씨이기 때문에 가장 중심이 된다고 말씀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안성 시민들이 서울 갔다 오다가 그 위쪽 지방으로 갔다 오다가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를 분명히 타겠죠. 기존에 경부고속도로와 그리고 중부고속도로가 안성 시내를, 어, 안성을 거쳐서 내려옵니다. 하지만 그것을 타게 되면 보통 한 시간 이십 분 이상, 한 시간 이십, 삼십 분이 걸리는데 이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는 사십 분 안쪽이면 도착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가 생기게 되면 이쪽으로 다 나올 수밖에 없겠죠. 현재 지금 화면에 보이는 곳이 어디냐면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 안성맞춤 아이씨가 나와서 바로 종합운동장 사거리입니다. 여기가 종합운동장 사거리인데요. 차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요렇게 여기서 우회전하게 되면 종합운동장으로 이제 갑니다. 네, 요렇게, 어, 대문 비슷하게 만들어 놨죠. 이렇게 바로 이 라인이 종합운동장으로 가는 사 차선 라인인데요. 자, 이곳의 주변의 땅들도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오른쪽으로 보이는 이런 땅들은 도시지역 내 자연녹지입니다. 자연녹지는 건폐율 이십에 용적률 백 퍼센트로 건축행위를 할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이 라인으로 가게 되면 뭐가 좋느냐 라고 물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자, 종합운동장 근처에 있는 땅들은 굉장히 비싸집니다. 왜 그러냐면 보시다시피 이렇게 축구장도 있어요. 옆에 보면 축구장도 있고요, 야구장도 있습니다. 네, 축구장도 있고 야구장도 있고 메인 스타디움도 이곳에 있고요. 그리고 정구장도 있고 실내 수영장도 있고요. 그러니까 다양한 여러가지 그 체육 활동을 할 수 있는 곳이 다 모아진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살기 편하고, 그리고 여러가지 취미 활동이라든지 운동 시설을 이용할 수 있는 이런 종합운동장 근처에 많은 분들이 모여 살더라고요. 그리고 이곳에 보면 향후에 아파트라든지 이런 공동주택들이 다른 도시들 같은 경우를 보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안성분들에게도 물어보면요, 이곳에 수영장도 있거든요. 예, 이 수영장도 예약하려면 시간이 꽤 많이 걸려요. 대기 순서가 굉장히 많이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이처럼 종합운동장 주변에 보면 체육시설이라든지 여러가지 편의시설이라든지 쉼을 얻을 수 있는 그런 녹지 공간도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쪽이 향후에 안성이 개발할 수 있는 동측지구 쪽에 일 번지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안성맞춤 아이씨에서 나오면 한 이 분 거리밖에 안 됩니다. 이곳이. 네, 이 분 거리면 도착할 수 있는 곳이 이 종합운동장 사거리 안쪽, 그러니까 종합운동장 주변이란 거죠. 지금 현재는 종합운동장 지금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보면 안성시 체육관이라 해가지고서 이렇게 있고요. 여기 안에 보니까 뭐 배드민턴장도 있고 실내에 족구할 수 있는 곳도 있고 국제정구장이 맞은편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도 사실은 이 주변만 많이 왔지 많이 이 속에 들어오고 그러진 않았는데, 이 현재 보이는 곳이 국제정구장입니다. 그리고 저 앞쪽에 보면은 배드민턴장도 있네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렇게 안성시 배드민턴장도 있고, 그리고 이 앞쪽에 보면 메인 스타디움, 여기는 메인 스타디움입니다. 그러니까 이 주변에 홍익 아파트도 있네요. 네, 이 홍익 아파트는 굉장히 오래된 아파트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홍익 아파트에 대한 얘기를 자꾸 하는데, 어, 홍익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좀 오래된 아파트, 구형 아파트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선호하지는 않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보면 이렇게 증축도 하네요. 공사 현황 해가지고서 실내 수영장 증축 공사도 합니다. 체육시설 같은 것들이 워낙 이쪽에 잘 돼 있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 살려고 합니다. 네, 이곳에 주변에 살고 싶어 하기 때문에 주변, 이런 곳은 주변에 사람들이 모이게 되는 그런 그 시설이란 거죠. 근데 이 안성에 보면요, 이쪽에 주거단지가 그렇게 없어요. 홍익 아파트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홍익 아파트가 신축 아파트다 이러면 많은 분들이 들어올 텐데, 한 이곳이 꽤 오래된 아파트라고 제가 알고 있어요. 몇 년 됐는지는 사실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곳을 뭐 옛날 구축 아파트가 집가 상승이 되고 아파트 값이 뛰게 되고 이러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곳에 이제 새롭게 아파트가 들어선다든지 어떤 주거용지로 만들어지게 된다면 분명히 좋은 일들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이 종합운동장 사거리에서 빠지게 되면 이게 어디로 가냐면 금강저수지라고요. 안성 시민이 사랑하는, 좋아하는 그런 금강저수지 쪽으로 빠집니다. 이렇게 사 차선 도로가 이렇게 중앙분리대도 있고 만들어지잖아요. 이렇게 사 차선 도로에 이렇게 펼쳐져 있는 이런 직접적으로 맞닿아 있는 정말 이런 곳은 굉장히 좋아지겠죠. 이런 곳은 종합운동장 메인 스타디움이 바로 앞이기 때문에 이런 곳은 운동하다가 나와서 뭐 카페를 한다든지 식당을 한다든지 뭐 이런 시설들이 주어진다면 상업적인 행위는 굉장히 나쁘지 않게 잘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다른 시도를 보니까 평택이라든지 주변의 천안이라든지 오산이라든지 종합운동장이 끼어 있는 이런 주변은 잘 돼 있더라고요. 그리고 토지값도 굉장히 비싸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도로 같으면 지금 이게 올해 초까지만 해도 개통이 되기 전까지는 이 차선이었는데 이것도 올해 사 차선으로 지금 현재 개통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네, 도면을 보면 이렇게 아스콘을 오래 깔아 가지고요, 노후화되지 않고 새 겁니다. <laughs> 네, 어쨌든 이 주변에 보면은 그 이렇게 녹지 공간도 충분히 있고요. 그리고 전원주택을 많이 찾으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래서 이 도로를 타고 계속적으로 가다 보면 한 이 분 정도만 차를 타고 가다 보면 금강저수지가 있습니다. 네, 그 금강저수지 수변 쪽으로 또 수변 개발을 하고 있죠. 한 사십여만 평을 데크로드도 깔고 짚라인도 세우고 출렁다리도 만드는, 올해 예산을 배정받아서 올해 지금 공사를 하고 한다고 했거든요. 지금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올해 배정이 돼가지고 주민공청회도 다 끝났고요. 예, 금강저수지를 개발하는 그런 이슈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안성에 보면 네 개 아이씨 중에 가장 핵심이 되는 안성맞춤 아이씨로 모든 사람들이 다 빠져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기존의 경부고속도로가 한 시간 반 걸리던 것이 사십 분이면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를 타고서 서울에서 올 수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곳을 이용할 수밖에 없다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게 바로 이 년이 조금 지나면은 이제 개통이 됩니다. 지금까지는 경부고속도로나 충북고속도로를 이용했지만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가 개통하게 되면 바우덕이 휴게소 아이씨로 빠지진 않겠지요. 왜냐면 안성 시민들이 시내 쪽으로 들어와야 되니까 대부분 다 안성맞춤 아이씨로 빠지게 돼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빠지게 되면 뭐 시내 쪽으로 들어가는 쪽은 대부분 다 비싼 땅이고요. 그리고 상업시설이나 주거시설로 돼 있기 때문에 원형지 땅이 없습니다. 그런데 종합운동장 쪽으로 오면은 일부 토지들이 개발할 수 있는 토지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쪽으로 토지 상승이 일어날 수 있는 지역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현재 보이는 곳이 이렇게 보면 네, 여기가 금광저수지입니다. 안성 시민이 사랑하는 이 금광저수지 정말로 그 수려하고 예쁘죠. 정말 고요하기까지도 한데 이런 곳에 개발이 지금 어, 시작이 됐다는 사실이죠. 그러니까 주변에 보면 안성맞춤 아이씨, 그리고 금광저수지 개발, 그리고 종합운동장, 이런 것들이 묶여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다양하게 이렇게 개발 압력들이 펼쳐지는 이런 주변의 소식들이 안성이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도시라고 저는 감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아직까지 눈에 확 들어오는 건 없지만 이 년이 지나게 되면 안성맞춤 아이씨가 생기게 되면 그 주변으로는 분명히 지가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요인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옛날에 보면 경부고속도로 개발할 때 경부고속도로 축으로 붙어있는 모든 도시들, 천안이나 평택이나 수원이나 오산이나 경부고속도로가 빠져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도시들은 다 성장하고 발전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 서울-세종 간 고속도로가 바로 안성에 세워지게 되고, 안성에 보면 네 개의 아이씨가 생기는데 그 중에 가장 핵심이 되는 곳이 바로 안성맞춤 아이씨. 안성맞춤 아이씨에서 바로 빠지면 버스터미널이 한 삼 분 거리에 있고요. 그리고 오 분도 거리가 되지 않는 거리에 바로 안성 시내권으로 진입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안성맞춤 아이씨를 많이 활용하는 그런 아이씨가 되지 않을까. 특별히 삼십팔 번 국도와 열십자로 교차하는 곳이기 때문에 삼십팔 번 국도는 통행량이 굉장히 많습니다. 화물차라든지 업무용차라든지 그리고 회사 차량들이 굉장히 많이 다니는 그곳에 교차되는 곳에 아이씨가 생기기 때문에 더욱더 차량 통행이 많을 거로 생각이 들고요. 차량 통행이 많다는 것은 그 주변에 들락날락 할 수 있는 나들목으로 빠지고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안성맞춤 아이씨이기 때문에 기업이라든지 어떤 여러가지 상업적인 활동을 할 수 있는 땅들이 필요하게 돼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안성맞춤 아이씨 주변으로 특히나 종합운동장 사거리에서 금강저수지로 빠지는 그런 라인은 아주 토지 투자에 좋은 곳이지 않는가라는 예상을 해 봅니다. 자, 오늘은 안성맞춤 아이씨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나눴고요. 안성맞춤 아이씨 주변에 대해서, 토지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자세하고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